그 카톡으로 준다고.
아, 제가 사랑하는 형님.
뭐야? 덕혈 군주님 적당히 친구들 하세요.
예. <laughs> 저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그냥. 예. V4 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형님?
하겠니? <laughs> 내가 V4를 왜 하냐 지금 이 시점에. 근데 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은 프로모션을 받는 남자야. <laughs>
아니 형이 그래서 문제예요. 제가 팩트로 얘기할게요.
인데 개새끼가.
형 대기업에서 성태 형 아냐고 물어보면 뭐라는 줄 알아요?
어. 뭐라는데?
아, 잘 알죠. 김성태님요 이래요.
야, 하나만 얘기를 해줄게.
예.
당연히 김성태 그분이 인지도나 뭐나 다 높지.
예. 예. 예.
근데 적어도 MMO 이쪽에서는 나야.
예. MMO 하긴 한데 형 큰 숲을 좀 보세요 형님.
리니지를 접근해야지.
큰 숲을.
무슨 큰 봐.
이게 V4가 아니에요 형님.
리니지의 황제한테
넷게임즈 게임이 진짜 잘 만드는 회사잖아요.
무슨 말이야?
게임이 나올 게 수두룩 빽빽하고 V4 넥슨에서 나올 게임이 수십 가지인데 V4를 하면 형이 얼마나 넥슨에서 이뻐하겠으면 형을.
아, 넥슨?
그러면 앞으로 만약 형이 V4에서 프로모션 만약에 됐다 치면 나올 게임을 형한테 프로모션 주지 누구한테 주겠습니까?
아니 근데 다 좋아.
예. 예.
당연히 넥슨의 아들이 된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예.
근데 신섭이 나오냐?
예.
V4?
신섭은 아니고요. 신섭이 필요 없어요.
그래, 신섭도 안 나와.
예.
그럼 나보고 이미 다 갖춰져 있는 거기에다가 캐릭 사가지고 들어가라는 건데 나는 그럴 거면 솔직히 내가 리니지를 하지.
예. 형님, 캐릭을 왜 사십니까?
캐릭을 사서 들어가야지. 1부터 어떻게 캐? V4나.
제 거를 드리겠습니다.
니 걸 나 준다고?
예, 제 거를 드릴게요. 싸바 그래도 남바 2 정도는 됩니다.
아, 니 캐릭을 날 준다고?
아이, 공짜입니다. 가져가세요, 형님.
니 거 캐릭 얼마 썼냐?
8억이요.
V4에? 8억?
예.
팔면 얼만데?
한 5천 나옵니다, 그래도.
니가 나한테 5천만 원을 그냥 준다고?
아이, 그 당연하죠, 형님. 솔직히 형 돈 들어갈 것도 없어요, 요즘에는.
그러면은 유지비가 얼만데?
제가 한 달 해서 요즘에 200 썼어요, 형님.
최상급 캐릭이 유지비가 한 달에 200이라고?
그러니까 완전
그랬는데 니가 그럼 8억을 썼니?
엔드 스펙이에요.
새로운 게 나올 거 아니야, 이 개새끼야.
새로운 거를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저는 신화 소환수가 많이 나온다 치더라도 3번 3투 도전할 게 있습니다, 형님.
그래?
형, 아무리 많이 써봤자 한 달에 1000 이상 안 나가요. 넥슨을 위해서 한 달에 1000 투자 못해요, 형님?
아니 근데 이미 씨발 그거 V4 나온 지 1년이 넘었는데 내가 지금 들어가서 뭐 하냐고.
1년이 넘었기 때문에 형이 필요한 겁니다. 형, 너무 쉽게 넥슨으로 가는 길이 열려있는데 왜 벽을 두드리고 계십니까, 형님? 이번에 형도 대기업에 시시코너 마냥 맛을 한번 살짝 보여주는 겁니다, 형님.
아, 똘끼맛 한번 넥슨에 보여줘야 되나?
똘끼맛 한번 봐버리면 정신 못 차립니다, 형님. 맛을 살짝 보여주면 달고나처럼 그냥 살살살 입에서 녹거든요, 형님.
프로필 없는데.
아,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형, 천하의 조성태인데 대기업에서 무시를 받는다?
아, 장난하냐 생각해 씨발. 내가 어비스에 씨발 그거 뭐
말이 안 됩니다.
어?
예? 아니 중소기업의 왕이면 뭐해, 대기업에선 핫발인데. 맞잖아요 형.
그러니까 나를 왜 자꾸 데리고 가려고 그러는데 너는 이유가 뭐야?
형이 너무 형이 솔직히 제가 이 어비스를 하면서 느꼈어요 형님.
뭐
형의 손가락은 무섭지 않은데 인프라가 무섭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형님.
V4 하면 넥슨이 이뻐하냐? 확실하게?
형, 저도 받았잖아요.
그러면 좋지. 그렇게만 된다면야 너는 나한테 도움을 엄청 주는 거지.
아, 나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그냥 옆집 사는 홀드 못 치는 형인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천재네 그냥.
그렇게만 된다.
대기업에서 형을 왜 섭외를 안 하겠어요? 못
채팅 5,000개
비싸서.
봤으니까.
감사합니다.
에?
대장 투표가 랑쯔 5천만 써도 지존 먹는다고
비싸서.
비싸서요?
했어요. 형 거 쓰고 다
어.
비싸서 안 쓸까요 과연? 대기업에 돈이 없을 것 같아요 형님. 막상 데리고 왔을 때 아, 리스크가 있는데 저 돈을 투자해도 되는가 라고 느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하나 물어보자.
이게
그러면 구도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건 어떤데?
형, 구도 형이 딱 좋아하는 구도예요. 99대 1.
나 샌드백으로 부르는 거니? 아니 미친놈아, 내가 게임도 안 해봤는데 99대 1 처맞는 구도 아니야.
형 리니지 뽑기 할 때 몇 프로 확률이에요?
0.0 몇이겠지.
0.0005%. 예? 2000배 높아요 형님. 그럼 되는 거 아니에요? 한담 하는 남자.
또 그걸 역전하면 역사를 쓰나?
역사가 아니라 그거는 형님 V4의 역사가 아니라 넥슨의 역사입니다. 왠지 아세요? 넥슨에서 첫 번째 모바일 대작이 V4입니다 형님.
그럼 말 바꾸지 마. 캐릭 줄 거지?
무조건 드릴게요 형님.
준다. 그리고 나 접어도 원망하기 없음.
아, 저도 진짜 형 제가 두말하는 거 봤습니까?
접을 때 나 그 캐릭 팔고 다 캐시를 내가 가져?
형님이 30분을 하든 1분을 하든 재미가 없다 느끼죠?
진짜로? 어.
그냥 캐릭 그날 바로 파세요 그냥.
근데 진짜 대기하고 힘들더라고. 그 문턱 두드리기가.
아, 진짜 힘들어요 솔직히.
이게 뭐라 그럴까? 좀 벽이 느껴졌거든 내가.
예. 그러니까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 똘끼님이 과연 약간 요런 느낌?
응.
근데 형이 만약에 보여준다, 끝나는 거예요 그냥.
아, 오케이. 오, 할게, 할게. 여기까지. 어비스 하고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형님.
어.
예 형님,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형님. 걸려들었어 진짜로. 야, 인정이냐 이거? 아, 될 것 같은데?